안녕하세요. 오늘은 학부모님들이 저희 학교에 오는 날입니다. 그 전에 저희는 단어 시험을 준비하고 시험을 보고 바로 리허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들을 만나러 갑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Diversify, observe, condemn, lengthen, caution, coverage, secure.
What?
Compensate, 보상하다. 저희는 단어 시험이 끝나고 이렇게 머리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저희에 맞게 세팅을 해야겠죠? 저 눈이 너무 아파요. <laughs> 여기는 촌스러움의 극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붙일까?
왁스로 발라줄게. 일로 와봐.
오, 괜찮지.
앉아봐.
괜찮지, 괜찮지.
나만 너무 웃긴 컨셉 아니야?
아니야.
잘 어울려, 영석아.
얘 어떻게 할 건데?
약간 샤기 느낌?
아니야, 촌스럽게 해줘.
잠시만.
오, 약간 왕대륙 머리 하면 되겠다. 어머, 안 되는데. 오! 미쳤다! 아, 진짜 오빠가 짱이다. 오빠가 비주얼 짱이야. 오빠 다 해먹어.
보고 반하지 마세요.
그 와중에 잘생겼는데?
와, 여기도 안경 쓰면
남자.
형 나랑 샤기 같이 해주자.
일단 저희는 출발해야 하기 때문에 머리만 일단 보시고요. 자, 한 명씩 보겠습니다. 아줌마. 변태.
안녕하세요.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스티스, 저스티스.
여기는 그냥 깻잎. 마담. 깡패. 응, 출발해봅시다. Go, go. 길을 나서는 게 얼마나 쪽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아, 얘도 망했어요. 바람 피면 제 키가 소중한 바람 피면 안 돼.
일단 이캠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공연 준비도 하고 카메라 설치도 하고 저희 리허설도 한번 해봐야 돼서 빨리 가서.
Let's I don't believe that anybody feels the way I do about you now.
안녕하세요.
어, 소리 어머니!
나는 용준이 아빠, 아버지라고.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귀여워.
저 호텔 인사식 배웠어요. 호텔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오, 그랬잖아.
반갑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안 왔으면 내 미용실
자리가 없.
거기 그거 1층 아니 그냥 입구.
맞아요.
언니가 저를
가자! 경례! 안녕하세요. 먼저 이곳에 와주신 부모님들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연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Today is gonna be the day that they're gonna throw it back to you. By now you should be somehow realize what you gotta do. I don't believe that anybody feels the way I do about you now. Backbeat, the word was on the street, but the fire is a hurry sound. I'm sure you never heard before, but you never really had a doubt. I don't believe that anybody feels the way I do about you now. And all the roads we have to walk are winding, and all the lights that lead us still are blinding. There are many things that I would like to say to you, I don't know how. Said maybe you're gonna be the one who saves me. And after all, you're my wonderwall.
차렷! 경례!
네, 너무 <laughs> 뜨거운 무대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끝나고 집에 들어왔는데 너무 긴장도 많이 했고 해서 지금 얼굴이 만신창이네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laughs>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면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